인도 여행 시 주의 사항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도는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어 많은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행을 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도 여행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권 및 비자. 여권 유효기간이 최소 여섯 개월 이상 남아있어야 하며 도착 비자 또는 사전에 전자비자를 신청해야 합니다. 교통수단. 대중교통수단이 부족하므로 택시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반드시 미터기를 확인하고 탑승하세요. 위생. 물은 끓여서 마시고 음식물 섭취 전에는 꼭 손을 씻어야 합니다. 날씨. 지역마다 기후가 다르며 여름철에는 매우 덥습니다. 종교. 인도에서는 종교적인 장소나 행사에 들어갈 때 신발을 벗거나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환전. 환전소에서는 환율을 잘 확인하고 현금보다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치안. 밤늦게 혼자서 다니는 것은 위험하며 귀중품 보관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성폭력 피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옷차림과 행동에 신경 써야 합니다. 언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어를 구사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현지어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 열대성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예방접종을 받는 것이 좋으며 식중독이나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문화. 인도의 문화와 관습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왼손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므로 악수나 물건 건네기 등의 행위를 자제해야 합니다. 위의 주의사항을 참고하여 인도 여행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